백오 쪽 구 번으로 갑니다. 곡선 y는 에서 삼 차를 제시했습니다. 최고차항이 음수인 삼 차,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면서 출렁거린다 했군요. 그 위에 점 P에서의 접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직선이 하나 또 있네요. 직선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팔이 서로 수직이라고 했습니다. 점 P의 좌표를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점 P는 일 사분면 위의 점이다 라고 했는데, 자, 그래프적인 이해를 먼저 좀 해볼까요? 음, 자, 서로 수직이다 라는 것은 어, 예전에 배웠습니다. 직선이 요 직선과 서로 수직인 직선, 자, 기울기를 보면 되죠. 요 주어진 직선의 기울기를 보면 <clears throat> 자, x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팔은 영이고요. 기울기를 봐보면 어, 자, 마이너스 사와 기울기를 보기 위해서 y 눈으로 표현해야 되니까요. 자, y쪽을 왼쪽에 놔두고요. x쪽을 오른쪽, 상수항도 오른쪽으로 넘겨주고, 따라서 마이너스 사로 나눠보면 사분의 일 엑스에 플러스 이라는 직선인데요. 이 직선과 수직인 직선, 수직인 직선은 기울기만 잘 알면 되죠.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 기울기를 m이라 해볼까요? m이라고 하면 이때 이 기울기를 계산하는 방법 이미 배웠죠. 자, 주어진 기울기 사분의 일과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 m 사이의 곱은 항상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거 기억하세요. 이게 공식이에요. 수직인 직선은 서로 수직이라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새롭게 그려야 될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짜리입니다. 음수 쪽으로 사니까요. 마이너스 사 상당히 급한 놈이죠. 자, 그러면 그게 가능한지 한번 볼까요? 자, 최고차항이 음수인 삼 차 그래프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겼다 했습니다. 자, 대략적인 모양은 알죠? 자, 이런 식으로 생긴 삼 차 그래프가 있는데 이겁니다. 기울기 마이너스 사짜리면 두 번 나올 수 있겠습니다. 색깔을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마이너스 사니까 상당히 급하죠. 자, 마이너스 사라는 건요, 음, 일 대 사로 내려가는 겁니다. 일 대 마이너스 사로 내려가는 거니까 이 정도 상당히 급한 거예요. 자, 일 대 마이너스 사로 내려가는 상당히 급한 기울기. 자, 이 정도 기울기를 음, 삼 차에 접하게 만들려고 하면 두 번 나올 수 있겠죠. 자, 이쪽 왼쪽에서 한 번 나올 수 있고요. 기울기 사짜리. 또 오른쪽에서 기울기 마이너스 사짜리. 오른쪽에서 또 한 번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기울기, 기울기 마이너스 사짜리. 또 이쪽 오른쪽에도 하나 더 있을 겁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가 되는 얘가 있을 텐데, 이때 보면 왼쪽에 있는 점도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점도 있습니다. 점이 두 개가 있다는 얘기고요. 그 중에 일 사분면 점이 어디 있냐 라고 물었네요. 자, 그러면 원리는 저렇게 된다는 거 알겠어요? 이, 이런 아이디어로 문제를 냈구나. 아, 이 정도의 음, 아이디어구나 라는 거 보고요. 이때 이걸 찾아낼 방법을 보면 사실 기울기를 준 거죠. 우리가 새롭게 그려야 될 직선의 기울기를 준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음, 접선을 세워라. 접점의 좌표, 음, 위에 점 P에서의 접선이니까 점 P는 접점이 되는 겁니다. 접점이 되는 거죠. 접점을 구하셔. 접선의 방정식이 아니고 접점을 구하셔 라고 한 겁니다. 접점과 접, 접점 여기서 보자면 색깔을 좀 표시해 보면 여기 P점이죠. 여기 P점, 여기가 어디 있냐 이렇게 질문한 겁니다. P점의 좌표를 지금 물었다 이런 거예요. 여기 P점의 좌표. P점은 왼쪽 점일 수도 있고 오른쪽 점일 수도 있는데, 자, 둘 중에 하나가 일사분면에 있겠죠. 그 일사분면에 있는 점을 찾으시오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면 야, 저 점을 이용해서 아, 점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그것에 관한 힌트는 기울기뿐입니다. 기울기 마이너스 사짜리가 되는 접점을 찾으시오 이렇게 한 거네요. 그럼 접점의 좌표를 잡겠죠. 자, 그럼 문제 풀어볼까요? 자, 그러면 이 접점을 접점 P의 좌표 모르니까 A로 시작하겠고요. Y좌표는 주어진 식에 대입하겠죠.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팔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때 물론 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 Y좌표까지 필요하겠지만 여기는 접점만 물어봤으니까 X좌표가 중요할 겁니다. X좌표. 자, 이 X좌표를 가지고 접선의 기울기를 찾겠죠. 자, 프라임을 표시하기 위해서 주어진 Y값을 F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식인데 Y는 대신에 F라고 써주고요. 그것을 미분하겠죠. 도함수 구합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팔이고요. 따라서 접점의 X좌표인 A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팔인데 이 미분계수가 기울기가 되고요. 접선의 기울기, 거기에 아까 우리가 구해놨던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사가 되면 됩니다. 그러면 음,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은 팔 이항에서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삼, 사, 십이니까 사고요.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있네요. 이렇게. 자, A 좌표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있다는 건데 그 중에 일사분면 위에 있는 게 어디 있냐 라고 물었습니다. 일사분면 점은 이제 실제로 대입해 보면 되죠. 음, 일사분면에 있다는 것은 뭐냐면 A가 양수, X도 양수, Y도 양수인 겁니다. 둘 다 다 양수일 때 일사분면이죠. 둘 다 다 양수면 일사분면, X좌표 양수, Y좌표 양수 이겁니다. 일사분면에 있다고 했으니까 A는 양수여야 합니다. A는 양수여야 되므로 A는 이만 선택하겠네요. 따라서 P점의 좌표 요거 계산해 봐야죠. P점의 좌표 A가 이일 때 Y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음, 이제 이, 여기 주어진 값, P점 주어진 값에다 이 대입하는 거예요. 음, 이의 세제곱 마이, 마이, 마이너스 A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팔에 십육 마이너스 일 되네요. 그러면 음, 플러스 팔 칠이 되네요. 플러스 칠 이렇게 됩니다. 자, 따라서 여기서는 P점의 좌표를 물었으니까요. 따라서 P점의 좌표는 A가 X좌표가 이, Y좌표가 칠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 문제는 좀 기하학적으로 접근을 내가 해봤습니다. 자, 문장을 보고 문장을 보고 아, 이런 그림을 그리라는 거구나 이렇게 됩니다. 음, 자, 기울기곱이 어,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를 찾는 방법, 기울기곱이 마이너스 일이라 하는 요 이론도 좀 알고 있어야 되겠네요. 이상입니다.